여기 먼저 이 착조의박은 조각한 것을 깎아내어 소박한 상태로 돌려놓는 거, 만드는 거.
어, 어,
제가 이 집 처음에 왔을 때 보면 지금 이쪽 그 사랑채 그쪽으로 문 같은 게 있었고요.
네,
또 그 사랑채 뒤쪽하고 또 저쪽 부엌 끝선 그쪽하고 이렇게 담처럼 뭐를 싸놨고 그랬었어요.
네,
그리고 또 지금 수도가 그 바로 뒤 부엌이죠.
네,
부엌 앞쪽, 뒤쪽은 그랬고 앞쪽은 또 이렇게 돌로 요만하게 해가지고 그 어떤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네.
뭐 어떤 보안.
음, 음, 음,
근데 제가 그런 것들을 전부 걷어냈어요.
음,
그러니까 가장 원래 형태에 가까운.
음, 음,
그 이제 그리고 그 밖에 뭐 덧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요 앞에 집 그런 거 전부 다 제가 다 없앴어요.
네, 네. 어,
예, 그랬더니 훨씬 간단하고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는 뭘 갖다가 조각하고, 이게 우리가 조각한다는 주자거든요. 새기는 거.
네, 어, 아,
막 이런 걸 좋아해요. 뭐 꾸미고 그러는데 정말 꾸밀 것이 있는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예, 꾸미는 그런 것이. 예, 지난주에도 춤추는 걸 봤는데 화관문이 뭐니 막 잔뜩 꾸미고 막 이러는데,
네.
저렇게 요란하게 꾸미면서 꼭 출 필요가 있을까? 아니, 어떤 분위기상 그런 게 필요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살풀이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보면 뭐 그 단순해 보이는 그런 것조차도 엄청 화려하게 이렇게 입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냥 소박하게 그렇게 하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더 좋지 않은가 그런 꾸밈.
어, 네네네네. 음, 음, 음. 춤이 부족해서 아마 꾸몄을걸요?
하!
<laughs> 살풀이.
아이, 그렇지 않겠죠. 하여튼 예, 그게 이제 착조의박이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착벽인강은 벽을 이거 착, 이거 뚫을 착자예요. 그래가지고 이웃 내가 하도 가난하니까 그 기름 살 돈이 있어야 이 그 등잔불이라도 켜고 초를 살 돈이 있어야 초라도 켜는데, 그런 것을 내가 하도 가난하니까 밤에 불을 켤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책을 보고 싶은데 할 수 없이 자기 집 벽을 뚫어.
음.
그러니까 지금 저 우리 앞집은 저쪽에 있죠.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 벽을 뚫어가지고 앞집에서 나오는 벽 불을 갖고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무비장을 하셨네.
예.
아이고.
하도 공간이 더워서 예, 덥지 않게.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가 이게 우리가 굴착기하는 이게 뚫을 착자인데 이 착자에서 이런 건 쓰기가 참 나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특히 요 부분, 요 글자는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저거는요, 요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게 이게 뭐냐면 그렇게 이 남녀 간에 관계할 때 삽입한다든가 할 때 그 삽자예요. 이게. 끼울 삽자.
음, 음,
바로 요 부분이 끼울 삽에 해당되는 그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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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뭘 굴착하려고 하면 거기에다 뭘 끼워야 되잖아요.
음, 음,
이제 바로 그런 거기에서 요 삽이에요, 이게.
음, 음,
이제 그래서 본래의 것은 요건데 사람들이 요걸 갖다가 더 길게 하거나 아니면 얘를 아예 붙여서 날일자처럼 가로알자처럼 그렇게 그냥 사용해요.
이게, 음, 음, 음,
그렇지만 본래자는 요자예요.
음, 음,
예. 요게 바로 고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뭐 삽입을 얘기해서 그런데 우리가 신문이라든가 잡지 같은 데에다가 글을 설명하기, 글을 갖다 보충해주고 사람들한테 한눈에 딱 들어오게 하려고 그림을 그리죠.
음, 음,
그게 삽화예요.
음, 음,
끼워 넣는 그림. 그 그림이 주가 돼서 글을 쓰는 게 아니고 글이 주가 되는데 거기에 글을 갖다가 하게 그래서 끼워 넣은 그림.
음, 음. 아, 그거 하는 거예요?
그게 삽한 거죠.
음, 음, 이게,
삽자예요. 그래서 굴착하는 건 이 바로 이런 그 삽자가 여기 <laughs> 끼운 삽자가 들어가서 굴착하는 그런 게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요번 기회에 이제 기억을 좀 해두세요.
음, 음,
다음에 찬발문신이라는 것은 이것은 이제 중국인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그런 거예요.
음,
근데 이제 그 이방, 그 중국 이외의 곳 사람들은 머리카락을 갖다 참 아주 싹 밀어버리는 거예요.
음,
팍팍 깎는 거죠. 그리고 문신, 몸에 어떤 무늬를 새기고 그러는데 뭐 이렇게 뭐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머리를 깎는 건 이건 중국인들한테는 형벌이에요, 형벌. 그러니까 큰 형벌을 내릴 때 머리를 싹 밀어버려요. 그 머리가 있어야 뭐를 꾸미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근데 그래서 일종 그 중국인들은 굉장히 싫어해요. 머리를 팍팍 그 미는 것 자체를 이제 <coughs> 싫어하는데요. 근데 요때 요 찬자에 대신 이 글자도 많이 써요. 이게 앞전자에다 칼도자거든요. 이게 전이에요. 깎을 전자. 그래서 전발문신해도 같은 말이에요. 찬발문신. 네. 다음에 찰차요혼은 그 쉽게 우리식 말로 한다면 이 말이에요. 비명횡사예요. 천명을 준 거요. 천명을 누리지 못하고 횡사, 갑자기 죽는 거. 예, 이상하게 죽는 거. 이게 이제 횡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찰차요는 찰이라고 하는 것은 그 요절한다, 일찍 죽는다. 우리가 이 찰자는 서찰하는 찰, 간찰, 이렇게 편지라든가 이런 데 사용되는 그런 나무, 예전에는 나무에다 깎아가지고 했으니까 글씨를 쓰고, 그래서 그런 찰자지만 여기에서는 그 요절한다 하는 그런 의미고, 요 아래 요자가 이게 역시 그 하늘천자에서 우리가 살짝 이렇게 된 게 이게 일찍 죽을 요자거든요. 좀 뭔가 잘못된 거예요. 예, 제대로 되면 하늘천이 되는데 제대로 안 되고 비껴진 거. 이게 같은 그런. 요 차자는 요 안에를, 요게 이제 병질언변이죠. 그래서 여기에 뭐 그 갑을 병하는 병자가 쓰면 병병자고, 그 밖에 어떤 것이 쓰이면 전부 다 그런 다 병의 종류라고 보면 돼요. 요 자체만. 여기서 차는 차이하는 차자거든요, 이게. 그래서 차, 이 차라고 하는 것은 돌림병이에요. 돌림병으로 죽는 거예요. 예, 그게 차고, 혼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울 혼자인데, 이 자체가 이거는 아직 그 이름도 짓기 전에 죽은 아이, 그 경우를 혼이라고 해요. 그래서 찰차요혼은 과 같은 말은 비명횡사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돼요. 아, 제명에 살지 못하고 죽은 거. 예, 그런 다음에 참염지애는 예, 이게 이거 별참자죠. 이거 뜨겁다라는 거죠. 확확 그죠? 타오르는 거. 그러는 슬픔이다. 이건 부모가 돌아가셨을 때 우리가 참염지애라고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이 참염지애는 상중의 슬픔, 예, 그 이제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참염이라는 말 자체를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상중지애, 상중의 슬픔. 요거를 갖다가 얘기 잡기에 보면은 그렇게 나와요. 3년상을 보내는 것을 참이라고 하고, 그리고 기년상을 지내는 것을 염이라고 한다. 이렇게 딱 구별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요거는 3년, 얘는 1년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렇게 어버이가 돌아가시는 그런 슬픔. 다음에 탈토지세는 딱 가둬놓은 어떤 그 구덩이라든가 울타리에서 탈출하는 토끼의 형세, 탈투지세. 이 탈투지세는 굉장히 신속한 거죠. 우리 집 멍멍이 달아날 때 <laughs> 아주 뺑소니 칠 때 아주 그냥, 예, 그렇게 신나게 달려갈 수가 없는데, 바로 그 신속한 기세예요. 이것은 병법에서 나오고요. 이 손자병법 그 구지라고 하는 그 편에 나오는데요. 적과 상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시여 처녀야. 처음에는 처녀처럼. 되게 이 총각들보단 처녀들이 아무래도 좀 되게 의심도 하고 뭐 수줍기도 하고 막 조심조심하죠. 그래서 시여 처녀, 처음엔 딱 처녀와 같이 이렇게 하다가 적인 개호, 상대방 적이 딱 아주 한번 붙어볼까? 아, 니들 처녀처럼 그 되게 그 용맹하지도 않고 뭐 그렇구만. 말하자면 깔보고 딱 상대가 딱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어떻게 되냐?
후여 탈퇴. 상대방이 딱 본격적으로 붙으려고 딱 나오면 그때 이런 탈토지세, 아주 울타리를 벗어난 토끼참 마냥 그런 형세로 이렇게 붙는다는 거죠. 그러면 적 불극거요. 적이 그 감히 저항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보게 되면 그 공연이라든가 이런 것도 그렇지만 연습할 때는 그 무대에 오른 것처럼 연습을 해야 되고, 그리고 무대에 올랐을 때는 그 연습할 때처럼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말을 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그 반대로 연습할 때는 연습하는 것처럼 하고 대충 <laughs> 그리고 시합에 나가가지고는 막 시합하는 것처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제대로 싸움이 안 돼. 이렇게 이게 늘 이 긴장과 이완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잘 돼야 되는데, 늘 긴장해 있고 긴장된 상태에서 무대를 올라간다거나 링 위에 올라가면 그럼 질 수밖에 없어요. 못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갖다가 그런 식으로 잘 단련시켜요. 그렇게 자기 자신을. 예. 그리고 탈금지는 이게 그 비단이라고 하는 것은 뭐 지금도 비단은 대단하죠. 그런데 예전에 비단은 이건 말하자면 금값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아무나 못 썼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경우에는 비단을 썼어요. 그래서 대개의 글 같은 것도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종이에다 쓰고 이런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요. 그 역사가. 그 종이고 만들기도 굉장히 어려웠고. 그게 이제 이 지금 우리는 종이를 막 마구 쓰지만 예전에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종이에 쓰는 것만 해도 대단한데 비단에 쓰는 건 이건 대단한 거예요. 이거는 아주 특별한 경우예요. 그래서 과거 급제자들은 비단에다가 그 사람의 그 표탁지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장원급제 이진복 <laughs> 말하자면 이런 식으로 착착착착착 그렇게 그 비단에다 했기 때문에, 그래서 탈금이라고 하는 건 그 금표에 그 남이 앉을 자리를 자기가 딱 빼앗은 그런 사람. 그래서 과거 급제자를 말해요. 탈금지. 수많은 사람이 과거에 급제하려고 하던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 중에 내가 딱 됐다. 그게 탈금이요. 남이 앉을 자리를 내가 빼앗은 거예요. 그 뭐 별거 아니거든.
아, 이거는 이제 맹제야화라는 그런 말에, 아니 이거는 그 차원이라고 여기저기서 이제 주워 모은 그런 그 글, 좋은 내용을 하는데, 이 성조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과 같은 동네에 황파라는 녀석이 이제 같이 이제 이렇게 시험을 보러 갔는데, 이 황파라는 녀석은 엄청 부유하고, 그리고 우리의 주인공 성조는 가난해. 그런데 이 그 고을의 그 우두머리죠. 그렇죠. 뭐 동구 같으면 동구청장, 뭐 대전시 같으면 대전시장. 이런 녀석들이 이 아주 그 이 부잣집 아들 황파를 엄청 잘 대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우리의 주인공은 가난하니까 <laughs> 그런 대접도 못 받고 그냥 싹 이렇게 지나갔는데, 그 다음에 놀랍게도 우리의 주인공이 장원급제를 했어. <laughs> 장원급제를 해가지고 이제 그 전에는 못한 거죠. 장원급제를 해가지고 딱 돌아가는데 이 그 군수 정도가 아니고 자사라고 하면 말하자면 그 우리나라 대통령 정도 되는 거죠. 중국 땅 워낙 넓으니까 그 적어도 충남 도지사 뭐 이런 정도의 급이지만, 그러나 사실 중국의 영역으로 보면 거의 대통령 정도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전부 다 그냥 쫙 나와가지고 영접하는 거야. 장원급제한 이 지역에서 장원급제한 사람이 나오다니 거의 막 엄청 축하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게 막 사람들이 몰려드는 그 인파를 바라보면서 우리 주인공 성조가 딱 느낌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딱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죠. 야, 저번에 지나갈 때만 해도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더니 <laughs> 뭐 저런 놈 있나? 말하자면 그러더니 내가 탈득금표, 야 이게 내가 장원급제를 해가지고 딱 돌아오니까 이게 달라졌네? <laughs> 하는 걸 시로 딱 이렇게 읊었다는 거죠. 그게 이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탈득금표예요. 그 얻을 득, 표, 표탁표, 예, 탈득금표한 사람. 아, 다음에 이 그 탈퇴 환골, 또는 환골 탈태. 이거 뭐 다, 아, 예, 그렇게 같이 쓰이죠. 환골 탈태라고도 하고 탈퇴 환골. 이거는 옛 사람들이 식구를 본따 가지고 그 어구를 만든 것이 환골이에요. 뼈다구로 바꾸는 거. 이게 환골이거든요. 우리가 교환하다. 이게 우리가 환자가. 예. 그래서 그게 환골이에요. 뼈 자체를 갖다가 굽은 걸 반듯한 거. 말하자면 그게 환골이고. 그 다음에 탈태라는 것은 우리가 엄마 자궁에 있다가 딱 나올 때 탯줄을 이렇게 나와가지고 탯줄을 딱 끊어내는데 그걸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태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본뜨긴 본땄지만 뜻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 거예요. 이제 그것을 탈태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건 좀 냉재야화라고 하는 그런 곳에서 나오는데 시의 뜻이 아주 무궁해. 그러나 우리의 재주라는 것은 유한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유한한 재주를 갖고 무궁한 뜻을 추구하다 보면 아무리 도연명이라든가 두자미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솜씨를 제대로 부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 인간 자체가 유한하기 때문에. <laughs> 이제 그런 말이에요, 지금. 이게 이 도연명이나 뭐 두자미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이게 글의 신이라고 말할 수 있을 그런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그렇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떤 그런 그 무궁한 뜻을 갖다가 그렇게 크게 바꾸지 않으면서 자기의 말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가는 거, 이것을 우리는 환골법이라고 얘기해요. 뼈다구로 바꾸는 거. 그리고 이 또 어떤 그 뜻의 규모 같은 거, 그 형용한 거, 그러니까 그 뜻에 형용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싹 바꿔놓는 거, 이것을 우리는 탈태법이라고 얘기한다. 그래서 이건 문장법이에요. 그러니까 환골탈태라는 건 문장으로 나와서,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본래의 뜻대로 이전의 문장